어, 제가 접대도 말씀을 드렸는데 스파게티 면이나 뭐 다른 중식면, 뭐 다른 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건데 보리새우입니다. 보리새우는 제가 일단 짬뽕 만들 때도 예전에 만들었었고, 이것은 보리새우 양을 좀 많이 넣어가지고 보리새우 위에 특유의 감칠맛, 이것을 많이 그 부각을 시킨 것입니다. 어떻게 만드냐면 물, 스파게티 면이나 기타 면을 끓이고요. 물을 좀 넣고 마늘 갈은 거 기본적으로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보리새우를 잔뜩 넣어줍니다. 아, 그다음에 후춧가루 좀 넣어주고 진간장 넣어주고 참치액젓 좀 넣어주고 청양고추 넣어줄 수 있습니다. 청양고추 좀 잘라서 넣어줄 수 있고요. 어, 원하시면 대파 같은 것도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어, 여기 이제 기-, 가장 기본이 이제 이렇게 만듭니다. 가장 기본이 이렇게 만들고, 일단 뭐 그, 그 미더덕 가루, 미더덕 가루 좀 넣을 수 있으며, 일단 뭐 <clears throat> 좀 맛을 갖다가 조금 차별화시키기 위해서, 어, 뭡니까? 어, 저기 카레가루, 카레가루를 조금 섞어줄 수 있어요. 카레가루를 넣으면 좀 맛의 풍미가 틀려집니다. 안 넣어도 되는데, 예, 일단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기름을 좀 뿌리고요. 원래는 이제 제가 예전에는 카레가루를 안, 안 뿌려, 안 뿌려 먹었는데 이 상태로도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카레가루 뿌리면 음식의 풍미가 좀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버전이 있고, 기타 뭐 이렇게 해물을 좀 자취생 버전이잖아요. 해물을 이제 좀 풍성하게 넣으려고 그러면 아, 다시마 한 장 넣어줘야 됩니다. 다시마 한 장 넣어줘야 되고요. 해물을 좀 풍성하게, 예, 넣어주고자 했을 때는 기타 혹은 뭐 이렇게 짬뽕으로 완전히 가는 거겠죠. 그러면 홍합, 홍합이라든지 뭐 미더덕 이런, 이런 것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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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깐새우, 깐새우 먹을, 먹을 것이 좀 많으니까 깐새우 같은 거 넣어주거나 가리비 같은 거 넣어주거나, 그다음에 쇠고기나 돼지고기, 닭고기 갈은 것을 넣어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아니면 뭐 씹히도록 좀 더 덩어리 진채도 줄 수도 있고요. 여기다 뭐 야채를 좀 풍성하게 만들기 하기 위해서 양배추가 이제 기본으로 더 들어갈 수도 있고, 뭐 당근은 조금 들어가고 당근은 안 넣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양파를 좀 썰어 넣어줄 수도 있고, 뭐 부추를 좀 넣어준다든지 미나리를 좀 뭐 넣어준다든지 이렇게 다양한 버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건 일단 가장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원래 이게 수제비 떠먹는 건데 보리새우를 내가지고 예전에 이렇게 수제비를, 수제비 아시죠? 손으로 이렇게 밀가루 떠 이렇게 수제비 떠가지고 먹던 건데, 스파게티 면에다가도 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다고 접대 한번 제가 이렇게 스파게티 면 계속, 어, 얘기를, 음, 제가 이제 지적재산권 형성을 위해서 발표를 할 때 그때도 제가 얘기를 했던 부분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다 뭐 달걀 풀어도 되고 뭐 그, 그 원하시는 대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달걀 안 풀어도 맛있습니다.
어, 여기서 맛의 포인트는 보리새우를 많이 넣어줘요. 보리새우를 많이 넣어주면 상당히 맛있어요. 이게 보리새, 이게 다른데 다른 면에서는 어, 이게 먹다 보면요, 맛이 되게 단순한데도 땡깁니다. 계속. 이런 게 원가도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요. 원가도 많이 안 들어가는데 계속 땡기는 그런 맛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보리새우 말고 이제 다른 어, 깐새우를 같이 이제 집어넣어서 먹었을 때 조금 맛이 좀 틀려져요. 보리새우 말고 또, 또, 또 다른 새우들이 있어요. 보리새우 말고 또 다른 새우를 같이 넣어서 맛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거나 오징어를 넣어주거나 아니면 짬, 거기 홍합 같은 것을 넣어가지고 어, 그래서 맛을 이제 짬뽕식으로 완전히 갈 수도 있는 건데, 기존의 짬뽕, 이게 그 보리새우를 중심으로 한 이런 짬뽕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때 짬뽕 만들 때는 아, 제가 이거를 <laughs> 말씀을 안 드렸네요. 고추장을 넣어줘야 됩니다. 고추장을 넣어주고 고춧가루를 넣을 수도 있고요. 고춧가루 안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고추장만으로 맛을, 고추장이 좀 넉넉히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짬뽕에는 고추장이 안 들어가죠. 예. 그래서 보리새우하고 고추장이 많이 들어간, 또는 고춧가루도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짬뽕 만드시면 예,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여기 홍합을 넣느냐 안 넣느냐, 홍합이라든지 뭐 이렇게 어, 오징어 이런 것들을 넣느냐 안 넣느냐에 따라서 짬뽕으로 <laughs> 변하느냐 안 하느냐 그 차이가 이제 생기는 건데, 어, 이렇게 시중에 이제 이렇게 판매용으로 이렇게 비싸게 좀 이렇게 저렴하게 말고 판매 이렇게 비싸게 팔 때는 여기다가 깐새우, 어, 깐새우 같은 거, 그다음에 돼지고기나 쇠고기, 닭고기 갈은 거 넣어줄 수도 있고, 뭐 가리비나 기타 다른 해산물을 넣을 수도 있어요. 씹히는 맛을 위해서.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어묵을 한 장을 넣어가지고 가장 기본이 되는 그 조리 있잖아요. 고추장 넣고 어, 마늘 갈은 것도 진간장, 참치액젓, 후춧가루 넣고 청양고추 썰어서 넣은 가장 기본이에요. 또는 대파도 넣을 수도 있어요. 가장 기본이 되는 이것을 넘어가고 계란 같은 것도 섞어서 넣을 수도 있고, 그런데 가장 기본이 되는 이것입니다. 어묵을 넣을 수도 있어요. 예, 가장 기본이 되는 여기다가 어묵을 추가로 넣어서 맛을 차별화시키면 좀 더 약간 맛이 더 풍성해질 겁니다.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그리고 보리새우 중심에 고추장, 보리새우 플러스 고추장 중심의 짬뽕이라든지 이런, 이런 것을 만들지, 예, 제 기술 구조를 흉내내서 어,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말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꼭 제가 그 발표를 하면 지적재산권 형성을 위해서 하는 건데, 제 기술을 갖다가 함부로 막 따라하고 멋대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있는 것 같아요. 조회수는 그렇죠. 유튜브 조회수가 낮은데도 불구하고 어디선가는 꼭 나온단 말이에요. 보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건데 참 신기합니다. 이게 페이스북에는 한 오천 명가량 되는데 개인으로선 최대 해외, 해외, 해외 어떤 뭐라 그럴까, 아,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이 많고요. 그다음에 유튜브도 거기 이제 많은 그 의학 기술을 발표하고 과학 기술을 발표하고 무술도 제가 지적재산 형성을 위해 발표하고 이렇게 다 하고 있어요. 음악도 하고 있는데요. 음악도, 음악도 하고 있습니다. 미술도 하고 있고요. 음악 미술도 제가 직접 다 하고 있습니다. 미술도 제가 직접 다 그려서 하고요. 남의 뭐 이렇게, 이렇게 그림을 갖다 갖다가 제 이름을 갖다 이렇게 하지 않고, 그래서 장기적으로 판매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음악도 하고 있습니다. 음악, 미술, 과학기술, 의학, 무술 뭐 다양하게 다 하고 있습니다. 예, 식품, 예, 식품 쪽으로도 발표를 많이 해서 지적재산권 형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남의 기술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말아주세요.